입시 준비하면서 연습 안 하더라도 연습실에 있어야 되는 강박이 생겼는데 강박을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강박을 고치려면 그 피폐해지는 기분을 타파하면 돼요.
뭔 소리지?
응. 그러면은 이제 행복해질 거야. 내가 이렇게 우리 아들 같아서 이렇게 이런 조언을 해주는 거지 어디 가서 이런 조언 못 듣는다? 이걸 그냥 너가 이 해결 방법 그냥 가져가면은 억울한 조상신이 붙어. 그러니까 그 조상신을 못 붙게 하려면 굿을 해야 돼. 비싸긴 한데 이 아들 같아서 1,000만 원만 받을게.
안녕, 유튜브 구독해.
오늘 할 컨텐츠는 무엇이냐면은, 자, 요렇게 불편한 인간들의 마음을 심리상담을 해주는 심리상담 교수 뽀구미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그만 좀 처먹어.
우리 친구는 이렇게 말하는 이 심리는 본인이 뚱뚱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제어하려는 못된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 못된 마음은 하면 안 돼요. 가지면 안 돼요.
꿈이 자면서도 뇌를 쓰는 거라 괴로운데 왜 계속 꿈꾸는 거야? 해결 방법 좀.
그러면 방법이 하나 있어. 너 여자야 남자야? 남자라고 치면은 꿈에 뽀구미가 나온다고 생각해봐. 뽀구미를 불러 꿈속에서 그 뇌를 쓰면서 막 괴롭고 힘든 게 아니라 이제 행복하고 데이트를 하고 약간.
계속 처먹는 본인 심리는 뭐니야?
아니 지금 내가 너네들을 상담해주는 시간이야.
자신 외모를 외면하고 자기 미화하는 심리는 뭐냐? 이해가 안 돼서 그래.
누구 말씀하시는 거예요?
와우, 또 먹어, 또 먹, 또 또 또 먹.
내 말 좀 들어주세요. 컨텐츠 좀 하자.
뚜마 닮은 새끼가 예쁘잖아 예쁘잖아 라고 했는데 어떻게 해야 돼?
망둥어 닮은 새끼가 아닐걸? 상담! 이제 드디어 진지한 상담.
항상 불안감에 시달리는데 다 정리되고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사는데도 자꾸 심리가 불안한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불안감을 해소해. 불안감을 해소하면 이제 더 이상 불안하지 않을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에이, 이것도 컨텐츠 조졌네 이거. <laughs>
내가 좋아하던 스트리머가 있는데 영상을 만들어서 보냈거든.
이제다.
근데 갑자기 30층 올라가서 뛰어내리라는 거야. 그래서 나 상담 좀 해줘.
상담할 생각하지 말고 얼른 뛰어내려야 돼요, 우리 친구.
자꾸 고민님이 생각납니다. 문제가 진짜 심한 것 같습니다.
이건 진짜 심각한.
뭔 소리지?
동우가 너가 나를 많이 좋아하는 건 알지만 내가 해결 방법을 알려주고 싶은데 해결 방법이 없어. 출구가 없네. 미안해. 내가 예뻐서.
팁 꼽아드리자면 어차피 심리 상담 진지하게 할 사람은 없습니다. 위주로 돌아갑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제 나를 믿고 빨리 상담해.
좋은 쪽인지 아닌지는
선생님, 건강한 심리를 위해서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운동도 해야 한다던데 지금 방송을 꺼야 하나요?
네. 네. 그럴 경우에는 건강이 조금 나빠져도 조금은 괜찮을 수가 있어요. 후원도 좀 하고 이러면서 스트레스를 또 좀 풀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상담 조졌단다.
상담이 사기예요.
약혼 사이였었는데 결별 이후 거짓이 진실이 된 상태로 주변인들한텐 내가 쓰레기 불안함 하루하루.
약혼 사이였대. 어머 어머 어떡해. 아이구야, 나이가 몇 살이야? 아니면 나랑 결혼하면 되겠다. 어떡하냐? 나 안 그래도 나 결혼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데 내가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꼭 이렇게 해서 나를 결혼을 못할 것 같은데 너만 괜찮다면 나랑 결혼을 하자. 너가 불안한 게 없어지지 않을까?
물건 퇴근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아, 손절 아니죠? 내일 또 저 보러 올 거죠? 아우, 가쁜 분이 2,000원.
요즘 들어 후원이 귀찮아지는 건 무슨 심리인가요?
아, 그거는 정말 불안한 심리인걸요? 그거는 진짜 나쁜 심리예요.
뒤처질 것 같아서 일부러 사람한테 거리 두는데 불안합니다요.
근데 이거는 정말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해진 게 없어. 그냥 남들이 다 한다고 거기에 맞춰갈 필요가 전혀 없어. 정말로. 인생이 40, 50년이 더 남아있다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너가 지금 늦었다고 해서 절대 그게 나쁜 게 아니라 조금 늦더라도 앞으로 너가 살아갈 인생이 훨씬 많고 너가 더 행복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더 훨씬 많기 때문에 그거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런 것 때문에 남들이랑 비교하면서 막 자존감 낮아지고 막 그러지 마, 알겠지? 그러니까 너네가 나랑 좀 이렇게 얘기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난 좀 받아갔으면 좋겠어서 굿은 얼마냐면은요, 한 1,000만 원 정도면은 될 것 같고, 그래서 언제 우리 조상님 모실 예정일까요? 우리 선생님은?
불안감이 들어요. 불안감을 떨쳐내세요. 죽고 싶어요. 죽고 싶은 마음을 떨쳐내세요. 우울증에 걸렸어요. 우울한 감정을 떨쳐내세요.
근데 이게 100% 해결 방법임. 근데 진짜로 장난스럽게 말하긴 했는데 뭔가 우울한 감정이 들잖아? 그럼 긍정적으로 한번 생각해봐. 뭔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려는 게 갑자기 바꾸기는 진짜 힘들고 말이 쉬운 거 맞거든? 맞는데 이거를 정말 조금씩 조금씩 스스로 바꾸고 싶다고 생각하고 조금씩 조금씩 노력을 하다 보면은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이 돼 있어.
입시 준비하면서 연습 안 하더라도 연습실에 있어야 되는 강박이 생겼는데 강박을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강박을 고치려면 그 피폐해지는 기분을 타파하면 돼요.
뭔 소리지?
응. 그러면은 이제 행복해질 거야.
내가 이렇게 우리 아들 같아서 이렇게 이런 조언을 해주는 거지 어디 가서 이런 조언 못 듣는다? 이걸 그냥 너가 이 해결 방법 그냥 가져가면은 억울한 조상신이 붙어. 그러니까 그 조상신을 못 붙게 하려면 굿을 해야 돼. 비싸긴 한데 우리 아들 같아서 1,000만 원만 받을게. 비싼데 우리 아들 같아가지고 조금만 받을게. 돈 아끼면 효과가 없어.
주변에 축하해줄 일이 있거나 슬퍼해줘야 할 일 있을 때 말에 영혼 담기가 힘들어요.
그럼 말에 영혼을 담으세요. 어떡해.
계속 참고 살다 보니까 화를 내지 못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clears throat> 반말이에요, 그거는. 반말하지 마세요. 존댓말로 해야 되지 모르겠어. 그리고 미안한데 그 정상수 씨가 반말하지 마로 많이 뜬 거 알겠는데 난 그분이 먼저 뜨기 예전부터 반말하지 말라 그랬어. 아니 나 옛날부터 반말하지 말라는 말 되게 많이 했는데 아니 이 말할 때마다 자꾸 정상수 정상수 얘기 나와가지고 난 너무 억울해요. 어쨌든 간에 그 계속 참고 살다 보니 화를 내지 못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한번 화를 내보세요.
나 좀 진지한 거 물어봄.
좋아하는 일 하고 싶어. 근데 그만두면 생활이 안 된다. 어쩔까?
생활이 막 너무 심하게 안 되는 정도면 어느 정도 나는 해야 되는 일을 먼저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좀 아끼면서 최대한 어느 정도 참을 수 있는 정도라고 하면은 그러면 너가 하고 싶은 걸 했으면 좋겠어. 나는 웬만하면은 하고 싶은 걸 하자는 주의거든. 나?
그러면 너는 당장 몇 년은 방송한다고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20대 후반이나 30 됐을 때도 방송하고 있을 거야?
아, 난 진짜로 죽을 때까지 할 건데? 그 나 귀신 돼가지고 육개장 끓여주면서 투수들 오라고 한 다음에 육개장 얼굴에 부어버릴 거예요. <laughs> 이 새끼들이었나? 나를 이렇게까지 젊은 날에 나를 이렇게 괴롭혔던 놈들이 네 놈들이었어! 이렇게 하고 <laughs> 육개장 얼굴에 갖다 버려.
이상형은 착실하고 성실한 사람인데 정작 어딘가 어설프면서도 행복해 보이는 사람이 끌립니다.
뭐지? 나야 나, 나야 나.
내가 좋아하는 거 하려면 뽀구미한테 돈에도 못 쓰고 방송도 보겠다. 알겠어.
아, 아니 근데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어느 정도 이걸 참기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그래서 그래요.
덕분에 마음을 정했다. 자기.
선생님, 저희 트수들이 1,000원을 손에 움켜쥐고 이 상담을 받겠다고 줄 서 있는 이 현실이 맞는 건지
맞아.
저도 스트리머가 꿈인데 노출 심한 그런 건 줄만 알아서 어떻게 설득해야 될까요?
나를 보여줘. 나 예쁘잖아. 그거 보여드려. 이런 애도 방송해. 나도 좀 방송하자. 왜 나에 대한 방송 기준만 왜 이렇게 엄격한데? 한번 해주면 우리 딸, 우리 아들 성공하겠네 하면서 시켜주실 거야.
구미야, 난 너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너무 좋아. 그래서 많이 바뀐 것 같고 너 방송 맨날 보는 것 같아. 항상 고마워.
너 바닷속 고향에서 노는 게임 할 때 여자친구랑 싸웠는데 아까 헤어졌어. 조무녀는 것도 하고 돈을 진짜 존나 많이 썼는데 18것 이제 돈도 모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돈에
<laughs> 드디어 한 팀의 커플이 이제 끝이 났대요. 감사합니다.